Eggnog을 사봤습니다. 이게 저도 예전에 딱 한 번 마셔봤는데 어, crème brûlée를 이제 태우기 전에 예, 굉장히 단 향기로운 그 우유 유제품인데 어, 영화 Family Man에 보면은 이제 니콜라스 케이지가 거기서 냉혈한 이 냉철한 비즈니스맨으로 나오는데 어, 크리스마스 날에 이 eggnog을 사러 grocery 갔다가 돈 치들이 이제 그 역할을 맡았는데 이제 그 흑인이 저 인질 그 강도로 약간 돌변하려고 하니까 이제 달래주고 착한 일을 해서 예, 인생을 돌려받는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한번 맛을 볼게요. 아우.